나는 평생 경영을 하며 깨달았다. 사람을 움직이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은 없다. 공장을 짓는 것도 시장을 개척하는 것도 결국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과정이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섬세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것이 여자의 마음이다. 숫자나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그 감정의 흐름은 때로는 기업의 시장처럼 예민하게 반응한다. 젊은 시절 나는 한 가지 원칙을 세웠다. 자신을 경영하지 못하는 사람은 누구도 이끌 수 없다. 연애든 사업이든 결국 자기 자신을 얼마나 단단히 세우느냐가 모든 출발점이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든다는 말은 결코 기술이나 외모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자신이 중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남자가 흔들리지 않으면 여자가 흔들리기 시작한다. 나는 많은 남자들을 보았다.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다가가지만 상대의 반응에 따라 감정이 요동치는 이들. 여자가 조금 냉정하게 굴면 불안해지고 연락이 늦으면 초조해지는 모습. 이런 사람은 경영으로 치면 단기 실적에만 매달리는 경영자와 같다. 안정감이 없고 결국 신뢰를 잃는다. 반면 어떤 남자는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간다. 여자가 연락을 늦게 해도 약속이 어그러져도 동요하지 않는다. 그는 여자를 중심에 두지 않는다. 자기의 일, 자기의 루틴, 자기의 세계가 먼저다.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묘한 끌림을 느낀다. 저 사람은 왜 나 없이도 저렇게 단단할까? 바로 그 궁금증이 시작될 때 감정의 주도권은 이미 그 남자에게 있다. 나는 경영에서도 여백의 미를 강조했다. 너무 꽉 채우면 숨 쉴 공간이 없다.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모든 것을 털어놓고 모든 시간을 함께 하려 하면 감정은 금세 식는다. 조금의 여유, 미스터리, 침묵의 공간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상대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감정을 깊게 만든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힘은 바로 그 여백에서 나온다. 여자는 남자의 말보다 분위기에 반응한다. 나는 회의장에서 혹은 식탁에서 늘 느꼈다. 강한 사람은 말이 많지 않다. 대신 그 사람의 눈빛, 태도, 행동 하나하나에서 신뢰가 묻어난다. 연애도 다르지 않다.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자주 연락하고 너무 쉽게 감정을 드러내면 그 순간 이미 매력을 잃는다. 과한 친절은 약점처럼 보이고 절제된 거리감은 힘으로 보인다. 내가 살아온 세월 속에서 한 가지 확실히 배운 게 있다. 사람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그 부족함을 채워주는 사람에게 끌린다. 여자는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남자에게서 안정감을 느낀다.
동시에 그 안에서 예측할 수 없는 설렘을 원한다. 이 두 가지 안정감과 설렘, 이 공존할 때 여자의 감정은 가장 깊어진다. 그래서 나는 젊은이들에게 늘 말한다. 여자를 쫓지 말고 자신의 리듬을 지켜라. 그녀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하루의 중심을 자신에게 두라. 그러면 언젠가 그녀가 당신의 리듬에 익숙해질 것이고 당신이 없는 시간에 허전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것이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이다. 결국 사랑도 경영이다. 성급한 투자는 실패로 끝나고 꾸준한 신뢰는 결실을 맺는다. 관계의 주도권은 쫓는 사람에게 있지 않다. 중심을 잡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있다. 사람을 쫓지 말고 사람이 오게 만들어라. 이 한 문장은 나의 경영 철학이자 인간관계의 본질이었다. 나는 평생 인간의 마음을 관찰하며 한 가지 확신을 얻었다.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결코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감정은 순간의 불길과 같아서 잘 다스리면 따뜻한 난로가 되지만 통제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린다. 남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남자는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조율할 줄 아는 사람이다. 많은 이들이 착각한다. 사랑을 얻으려면 더 자주 표현하고 더 자주 만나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관계의 깊이는 횟수가 아니라 리듬에서 생긴다. 상대가 당신을 향해 마음을 기울이는 순간은 당신이 다가갔을 때가 아니라 당신이 잠시 멈춰 섰을 때다. 그 여백 속에서 여자는 스스로 감정을 채운다. 나는 이런 심리를 기업 운영에도 적용했다. 시장에 너무 잦은 자극을 주면 소비자는 피로해진다. 사랑도 같다. 감정의 흐름은 일정한 거리와 리듬을 가질 때 오래 간다. 젊은 시절 나는 늘 바빴다. 일로 가득한 하루 속에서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할 여유가 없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기에 내 곁에 있던 사람들은 오히려 나에게 더 마음을 주었다. 나는 그때 깨달았다. 결핍은 사람을 끌어당긴다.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관계는 금세 평범해진다. 여자가 당신을 그리워하게 만들고 싶다면 당신이 없는 시간에도 그녀가 당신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존재감이다. 존재감은 화려한 말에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하루하루의 태도에서 나온다. 한 번의 대화보다, 한 번의 시선보다 더 깊은 인상을 남기는 것은 일상의 일관성이다. 여자는 당신의 일정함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그 안정감 속의 미묘한 변화에서 설렘을 느낀다.
나는 경영에서도 같은 방식을 썼다. 회사는 예측 가능한 질서 위에 가끔의 혁신이 있을 때 가장 건강하게 성장한다. 인간관계도 그와 같다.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쥐고 싶다면 확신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한다. 확신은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오고 여유는 시간에 대한 믿음에서 온다. 조급한 사람은 불안하다. 불안한 사람은 매력을 잃는다. 사랑을 잘하는 사람은 결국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다. 기다림은 무기력함이 아니라 전략이다. 여자가 당신을 향해 다가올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다. 나는 인생의 후반기에 이르러서야 진정한 사랑의 원리를 이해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향기다. 억지로 붙잡는 순간 그 향은 사라진다. 그러나 스스로 빛나는 삶을 살면 그 향은 자연히 퍼져나가 사람들을 끌어당긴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힘도 바로 거기에서 비롯된다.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만이 타인의 마음을 얻는다. 이것이 내가 살아온 경영의 법칙이며 동시에 사랑의 법칙이었다. 나는 사람을 평가할 때 그가 가진 말솜씨보다 자기 확신의 깊이를 먼저 본다. 회의석상에서 아무리 유창하게 말하더라도 눈빛이 흔들리는 사람은 결국 신뢰를 얻지 못한다. 여자의 마음도 같다. 여자는 남자의 언어보다 존재감을 느낀다. 그리고 그 존재감은 자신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다. 내가 젊은 시절 수많은 위기를 넘기며 배운 것은 단 하나였다. 스스로를 믿는 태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남자도 이 원칙을 그대로 따른다. 그는 자신의 가치와 방향을 알고 있다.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든 어떤 말을 하든 중심을 잃지 않는다. 여자는 그런 남자에게서 묘한 안정감을 느낀다. 동시에 그 안정감 속에 냉정함이 호기심을 자극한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여유로울까? 이 질문이 시작될 때 이미 감정의 균형은 기울기 시작한다. 나는 늘 사람에게 말했다. 당신이 믿는 만큼 상대도 믿는다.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사람은 결국 타인에게서도 의심을 산다. 연애에서도 비즈니스에서도 원리는 같다. 여자가 당신의 태도 속에서 불안을 감지하면 그녀는 본능적으로 한 발 물러선다. 그러나 당신이 조용히 확신을 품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 그녀는 그 무게에 이끌린다.
확신은 말로 설득할 수 없고 단지 태도로 전해질 뿐이다. 나는 종종 직원들에게 존재감을 설명할 때 향기의 비유를 썼다. 향기는 소리 없이 퍼지지만 누구나 그 존재를 느낀다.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바로 그런 향기를 가진 사람이다. 그는 자신을 과장하지 않는다. 자신의 세계를 꾸준히 다듬고 스스로의 기준을 지켜나간다. 여자는 그 남자의 일상 속 질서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그 질서 안에서 자신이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어 한다. 그것이 안달남의 본질이다. 내가 경영을 하며 깨달은 것은 지속되는 신뢰는 일관성에서 나온다는 점이다. 하루는 열정적으로 대하고 다음 날은 냉담한 사람은 절대 신뢰를 얻지 못한다. 사랑에서도 마찬가지다. 여자는 예측 가능한 믿음을 원한다. 그러나 동시에 예측할 수 없는 설렘도 느끼고 싶어 한다. 그래서 남자는 두 가지 균형을 가져야 한다. 안정감과 변화의 조화. 남자가 감정의 흐름에 따라 하루하루 달라진다면 여자는 그를 두려워한다. 하지만 묵묵히 자신의 리듬을 지키며 때때로 새로운 면을 보여주는 남자에게는 끊임없는 궁금증이 생긴다. 나는 그것을 성장의 매력이라 불렀다. 멈추지 않는 사람은 늘 새롭다. 여자는 그런 남자를 향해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연다. 결국 자기 확신은 고요한 힘이다. 그 힘은 소리치지 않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의 마음에 잔잔히 스며든다. 여자가 안달나게 되는 순간은 그 남자의 침묵 속에서 확실한 존재를 느낄 때다. 사람은 결국 자신을 믿는 만큼 사랑받는다. 이 말은 단순한 인생 철학이 아니라 내가 수십 년간 인간을 지켜보며 내린 결론이다. 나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미덕 중 하나가 거리의 미학이라고 생각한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언제나 적당한 간격이 필요하다. 그 간격이 숨이 되고 그 숨이 신뢰가 된다. 나는 경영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이 원칙을 철저히 지켜왔다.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보지 못한다. 너무 멀면 잊혀진다. 사랑도 사업도 결국은 거리의 균형 위에서 자란다. 젊은 시절 나는 한 여성을 깊이 사랑한 적이 있다. 하지만 그때 나는 미숙했다. 마음이 급했고 감정을 모두 쏟아냈다. 그녀가 내 곁에서 멀어질수록 나는 더 집착했고 결국 관계는 무너졌다. 그때 깨달았다. 가까이 붙잡을수록 마음은 멀어진다. 사람의 마음은 강제로 묶을 수 없다. 붙잡으려 하면 도망가고 여백을 주면 돌아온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남자는 바로 이 거리를 이해하는 사람이다. 거리를 둔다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다. 그것은 상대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배려다.
여자는 감정의 여백 속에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더 깊이 탐색한다. 남자가 한 걸음 물러서 있을 때 그녀는 오히려 그 한 걸음의 공백을 크게 느낀다. 그리움은 항상 부재에서 시작된다. 나는 사업에서도 같은 원리를 적용했다. 제품이 시장에서 잠시 사라질 때 소비자는 그 가치를 새삼스럽게 깨닫는다. 사랑도 같다. 너무 많은 존재감은 피로를 낳고 적당한 부재는 그리움을 낳는다. 많은 남자들이 여자의 마음을 잃는 이유는 그들이 끊임없이 확인받으려 하기 때문이다. 문자를 바로 답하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감정이 식은 건 아닌지 의심한다. 그러나 진짜 강한 사람은 상대의 침묵을 견딜 줄 안다. 침묵 속에서도 자신이 흔들리지 않을 때 그때 여자는 비로소 그 남자를 신뢰하게 된다. 나는 늘 사람들에게 말했다. 가장 강한 끈은 보이지 않는 끈이다. 눈앞의 관계에 매달리는 대신 보이지 않는 신뢰의 끈을 키워야 한다. 사람의 감정은 공간이 있어야 숨을 쉰다. 여백이 없는 관계는 금세 메말라간다. 그래서 나는 언제나 상대에게 공간을 남겨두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직원이 스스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줬다. 그래야 생각이 자라고 주인의식이 생긴다. 사랑도 똑같다. 여자가 스스로 당신을 그리워할 시간을 줘야 한다. 그 시간 속에서 그녀는 스스로 묻는다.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떤 의미일까? 그 질문이 생겼을 때 이미 감정은 시작된 것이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든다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리듬이다. 가까워질 때와 물러설 때를 아는 사람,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구분하는 사람. 그 리듬이 감정의 온도를 조절한다. 나는 그것을 감정의 경영이라 불렀다. 가까이 다가서도 중심을 잃지 말 것, 멀어져도 냉정하지 말 것. 그 균형이 바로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는 법이다. 나는 평생 동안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하나의 진리를 배웠다. 신뢰는 말로 얻는 것이 아니라 절제로 쌓이는 것이다. 경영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이 원칙은 변하지 않았다. 여자의 마음 역시 마찬가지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남자는 화려한 표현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감정을 절제하고 신뢰를 조용히 쌓아가는 사람이다. 사람들은 종종 착각한다. 사랑을 얻으려면 감정을 솔직하게, 가능한 한 자주 표현해야 한다고. 그러나 진정한 신뢰는 표현의 양이 아니라 일관성에서 생긴다. 나는 늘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감정이 클수록 더 조용해야 한다. 조용함이 진심을 지켜준다. 감정에 휘둘리는 남자는 처음엔 뜨겁지만 오래가지 못한다.
여자는 그 열기보다 그 열기를 다스릴 줄 아는 냉정함의 매력을 느낀다. 절제는 무심함이 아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배려의 형태다. 말을 줄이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불안할 때일수록 평정을 유지하는 사람, 감정이 폭발할 순간에도 미소로 다스리는 사람. 그런 남자는 여자에게 예측 가능한 믿음을 준다. 여자는 그런 남자와 있을 때 안정감을 느낀다. 그 안정감 속에서 감정은 천천히 그러나 깊게 자란다. 나는 회사에서도 같은 철학을 썼다. 시장은 언제나 변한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신뢰를 주는 기업만이 오래간다. 신뢰를 잃은 순간 브랜드의 가치는 무너진다. 사람의 관계도 같다. 순간의 감정이 아닌 꾸준한 일관성이 상대의 마음을 지배한다. 여자가 당신에게 마음을 여는 순간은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반복 속에서 찾아온다. 그녀는 어느 날 문득 깨닫는다. 이 사람은 늘 같다. 그게 참 편하다. 이 문장이 나오면 이미 당신은 그녀의 마음 안에 들어간 것이다. 나는 또 하나의 원칙을 강조했다. 감정은 주인이 되어야 한다. 감정이 당신을 끌고 다니게 두지 말라. 순간의 질투나 불안이 올라올 때 그것을 숨기지 말고 다스려라. 여자는 그런 절제 속에서 존중을 느낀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할 줄 아는 남자는 상대의 감정까지 안정시킨다. 여자는 그 곁에서 마음이 평온해진다. 그것이 바로 관계의 힘이다. 사랑은 결국 감정의 경영이다. 경영에서 비용을 통제하지 못하면 회사는 무너진다. 사랑에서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관계는 흔들린다. 절제는 냉정이 아니라 지속의 조건이다. 나는 인생 말년에 이렇게 말했다. 큰 사랑일수록 말은 적고 태도는 단단하다. 이것이 신뢰의 본질이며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진짜 남자의 모습이다. 사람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부재 속에서 더 선명해진다. 내가 살아오며 본 수많은 관계들은 함께 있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났다. 여자의 마음도 그렇다. 그녀는 당신이 없는 순간에 비로소 당신의 존재를 느낀다. 그리고 그 부재가 길어질수록 그리움은 깊어진다. 나는 늘 말했다. 사람의 가치는 그가 자리를 비웠을 때 드러난다. 회장으로서 잠시 회사를 떠났을 때 직원들이 느낀 공허함, 그것이 내가 쌓아온 신뢰의 결과였다. 사랑도 다르지 않다. 여자가 당신의 부재를 허전하게 느낀다면 이미 당신은 그녀의 마음속 깊은 자리에 들어간 것이다. 그리움은 억지로 만들 수 없다.
그것은 존재의 무게에서 비롯된다. 당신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시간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그녀의 감정의 깊이를 결정한다. 무의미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사람은 존재감을 남기지 못한다. 그러나 자신만의 목표와 루틴을 지키며 하루를 성실히 살아가는 남자는 그 자체로 향기를 남긴다. 그 향기는 물리적 거리를 초월한다. 여자는 그 향기를 따라 당신을 떠올리기 시작한다. 나는 경영에서도 이 원리를 활용했다. 브랜드가 사람의 기억 속에 오래 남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품격이 필요하다. 사랑의 관계도 같다. 한순간의 감정 폭발보다 꾸준히 쌓이는 인상과 존재감이 중요하다. 여자는 당신이 없는 날에도 당신의 말투를 떠올리고 당신의 습관을 흉내내며 당신이 자주 가던 길을 걷는다. 그녀가 그렇게 당신의 흔적 속에서 하루를 보내기 시작했다면 이미 감정은 깊이 물들고 있는 것이다. 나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 사람은 흔적을 남기되 상처는 남기지 말라. 당신의 부재가 그리움으로 남아야지 불안으로 남아서는 안 된다. 그리움은 다시 만남을 불러오지만 불안은 관계를 멀어지게 한다. 그래서 남자는 부재의 품격을 알아야 한다. 연락이 늦더라도 설명이 없어도 여자가 당신의 부재 속에서 신뢰를 느끼게 해야 한다. 그 신뢰는 태도에서 온다. 일관된 말, 변하지 않는 행동, 흔들리지 않는 생활의 리듬. 그 리듬이 여자의 감정에 안정감을 준다. 그리고 그 안정감 속에서 여자는 점점 더 당신을 필요로 하게 된다. 나는 평생을 살아오며 느꼈다. 사람은 결국 자신이 그리워지는 사람을 사랑한다. 그리움은 감정의 가장 고요한 형태이자 가장 강한 힘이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남자는 화려한 표현을 하지 않는다. 그는 조용히 살아가며 그 삶 자체로 여자의 마음에 흔적을 남긴다. 존재는 말보다 길게 남는다. 그것이 내가 배운 사랑의 원리이며 인생의 마지막에도 변하지 않는 진실이었다. 나는 늘 말해왔다. 사랑받는 남자보다 존경받는 남자가 되어라. 사랑은 감정의 문제이지만 존경은 존재의 깊이에서 비롯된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힘은 결국 존경심에서 시작된다. 여자가 당신을 존경할 때 그 감정은 단순한 설렘을 넘어 의존과 신뢰로 자란다. 나는 경영에서도 같은 원리를 적용했다. 직원들이 나를 따르던 이유는 내가 그들을 통제했기 때문이 아니다. 나는 언제나 말보다 행동으로 기준을 보였다. 말로는 누구나 멋진 철학을 내세울 수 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 끝까지 원칙을 지키는 사람만이 진짜 신뢰를 얻는다. 여자도 그런 남자를 본능적으로 알아본다. 자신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바람처럼 변하지 않으며 자신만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대하는 남자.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경외에 가까운 감정을 느낀다. 나는 젊은이들에게 자주 물었다. 당신은 지금 사랑받고 싶은가? 아니면 존경받고 싶은가? 대부분은 대답하지 못했다. 사랑을 갈망하는 사람은 많지만 존경을 준비한 사람은 드물기 때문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결국 사랑은 사라지고 존경만이 남는다. 그 존경이 있는 관계만이 오래 지속된다. 여자는 자신보다 더 큰 세계를 가진 남자에게 끌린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시야를 가진 남자, 실패 앞에서도 침착한 남자, 불안할 때 오히려 조용히 웃는 남자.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안정감과 설렘을 동시에 느낀다. 왜냐하면 그는 단순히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나는 늘 자기 개발보다 자기 확장을 강조했다. 지식을 쌓는 것보다 시야를 넓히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신의 세계를 확장하는 남자는 결코 지루하지 않다. 오늘의 그와 내일의 그가 다르기 때문이다. 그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있을 때 여자는 그 남자를 끝없이 알고 싶다는 욕망을 느낀다. 그 욕망이 바로 안달남의 본질이다. 나는 내 인생을 돌이켜보며 깨달았다. 존경은 결코 강요할 수 없고 오직 일관된 삶에서만 만들어진다. 말보다 행동, 감정보다 품격, 순간보다 지속. 이 세 가지가 여자의 마음을 움직인다. 남자는 여자의 사랑을 쫓기보다 자신의 성장을 통해 사랑받는 자격을 만들어야 한다. 성장하는 남자는 멈추지 않는다. 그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배우며 자신을 다듬는다. 그 과정에서 여자는 감탄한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한결같이 발전할까? 그 감탄이 쌓이면 존경이 되고 존경이 깊어지면 사랑은 저절로 따른다. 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존경은 신념이다. 그리고 신념은 시간을 이긴다. 그 시간을 견디는 남자만이 여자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다. 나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한 가지 신념을 버리지 않았다. 사람을 얻는 일은 마음을 얻는 일이다.
돈으로, 지위로 혹은 말솜씨로는 결코 사람의 마음을 지배할 수 없다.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오직 한 사람의 진정성과 일관된 삶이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든다는 말의 본질도 여기에 있다. 그것은 감정을 조종하는 기술이 아니라 삶으로 설득하는 힘이다. 여자는 결국 그 남자의 말이 아니라 그 남자의 시간의 흔적을 사랑한다. 그가 어떤 하루를 살아왔는지, 어떻게 실패를 견뎠는지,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어떤 신념으로 자신을 지켜왔는지를 느낄 때 그녀의 감정은 흔들리기 시작한다. 나는 늘 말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다. 감정은 변하지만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남자가 중심을 지키며 자신의 방향을 잃지 않을 때 여자는 그 남자에게 삶의 의지를 느낀다. 그녀는 그 의지 안에서 안정을 찾고 그 안정감 속에서 서서히 헌신으로 변한다. 진정한 남자의 완성은 누군가에게 의지받는 순간에 드러난다. 여자가 당신의 옆에서 마음을 내려놓고 아무 말 없이 당신을 바라보며 편안함을 느낄 때 그것이 바로 사랑의 절정이다. 그때 여자는 더 이상 당신의 관심을 확인하려 하지 않는다. 그녀는 이미 당신의 삶에 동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나는 수많은 관계를 지켜보며 깨달았다. 진짜 사랑은 불꽃이 아니라 불씨다. 한순간에 타오르는 열정보다 시간이 지나도 꺼지지 않는 따뜻한 온기. 그 온기를 유지하는 힘은 화려함이 아니라 꾸준함이다. 남자가 감정의 절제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고 거리의 균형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을 때 그는 결국 여자의 마음 속에서 평생의 사람이 된다. 나는 이런 말을 남기고 싶다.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힘은 그 남자가 가진 외모나 말솜씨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의 무게다. 그 무게 속에는 책임이 있고 절제가 있으며 신념이 있다. 그것이 여자를 움직인다. 그리고 그 신념이 흔들리지 않을 때 그녀의 헌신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사람은 결국 자신이 믿는 방향으로 사랑한다. 남자가 자기 삶의 의미를 잃지 않을 때 그의 존재는 여자의 마음에 등불처럼 남는다. 그 불빛은 시간이 지나도 꺼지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진정한 관계의 완성이라 불렀다. 사랑은 누군가를 쫓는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이 다가올 수 있는 길을 밝혀주는 일이다. 그 길을 묵묵히 걸어온 남자만이 끝내 여자의 마음을 얻는다. 여자의 마음을 얻는다. 여자의 마음을 얻는다. 여자의 마음을 얻는다.